자, 감사합니다. 옆에 사람하고 인사합시다. 이틀만 더 나오면 됩니다. 예, 자, 우리 좋잖아요, 그죠? 다시 한번 인사합시다. 이틀만 더 나오면 됩니다. 그냥 얼굴이 환해지는 것 같아. <laughs> 감사합니다, 여러분. 벌써 팔 일이나 나오셨죠? 아, 좀 피곤하기도 하고 또 이러저러한 일정 속에서도 더 또 분주해지기도 하셨으리라고 생각합니다. 아, 제가 이번에 새벽기도 인도하면서 참 감사한 것은 아, 이번엔 첫날부터 시작해서 성도들이 좀 줄질 않는 것 같아요. 왜냐하면 조금 나오다 보면 좀 피곤하니까 아, 좀 이렇게 떨어지는 분들이 계시는데 아, 이번엔 보니까 계속 이렇게 나오시더라. 그래서 하나님이 은혜를 주시는구나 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자, 따라서 합시다. 회심의 회복. 회심의 회복. 아, 우리는 늘 회심의 회복이 중요하지요. 어, 사람이 어려움을 겪는 것은 순간의 어려움을 겪습니다. 그러나 그것을 회복하는 데는 상당한 기간이 걸려요. 또 그것도 회복하면서 여러 가지 어려움도 있고 또 상처도 있고 여러 가지 흉터도 있고 많은 것들이 있지만, 아, 그러나 상당한 시간이 걸리죠. 그러나 그것으로 말미암아서 모든 것이 손해본 것만은 아니에요. 많은 생각을 하게 되고 또 이러저런 원인과 결과를 생각하게 되고 또 뿐만 아니라 예방과 대처도 생각하게 되고 그러면서 점점 더 강해지는 겁니다. 아, 무너지면 무너지는 것으로 끝난 것이 아니라 무너짐의 잔재로 말미암아 우리들이 얻는 것들이 있죠. 그래서 우리 앞에 있는 어떤 것들은 항상 우리에게 필요한 게 뭐다고요? 자, 따라서 합니다. 해석법. 해석법. 해석법이 중요합니다. 즉 나에게 어떤 상황이다, 아니면 어떤 여건이다, 아니면 어떤 모든 일들이나 사람들이 스쳐가면서 이런 모든 삶의 궤적과 행적들 있는데 그것이 나에게 결과적으로 어떤 의미를 가질까를 해석하는 게 매우 중요하단 말이죠. 넘어져도 내가 넘어져서 일어났단 말이에요. 모든 게 다 까지겠죠. 여러 가지 치료하는 기간도 걸리고 불편하겠죠. 그러나 그것이 나에게 주는 의미가 무엇이고 그것을 통해서 나는 어떤 것을 습득하고 나는 무엇을 어떻게 더 강해졌는가. 사업이 망했어요. 망해도 그것으로 끝나면 손해만 본 거죠. 망함으로 말미암아 내가 건지고 얻을 것은 무엇일까? 그것을 통해서 나는 더 유익하고 강한 것이 있겠죠. 인생은 단막극 아니다 그랬잖아요. 그 막은 끝났어. 일 회전은 끝났어. 삼 회전은 끝났어. 그러나 나머지 또 있잖아요. 우리 인생은 언제나 역전이라는 것도 있고 또 우리 인생은 언제나 새로운 하나님의 은혜라는 것도 늘 있기 때문이죠. 그래서 우리는 어떤 것을 늘 끝난 경기로 보는 것이 아니라 마지막까지 간다면 여기서 내가 해야 될 일은 무엇인가. 자, 끝날 때까지는 끝나지 않았다고 요새 유행적인 말이 있으나 우리 인생은 언제나 그렇단 말이죠. 그래서 그 가운데 우리가 어떤 모습을 가지고 갈까. 오늘 성경에 나오는 아, 여호사밧과 아람의 전쟁 사이에 이와 같은 일들을 우리는 잠시 살펴보고자 합니다. 우리가 오늘 읽은 것처럼 모압 사람, 암몬 사람, 마온 사람 이런 사람들이 연합해서 유다를 아, 이제 에, 공격을 합니다. 아, 하나님의 백성을 공격을 하는데 이제 사람들이 와서 여호사밧 왕에게 얘기합니다. 아, 예, 모압 사람, 암몬 사람, 마온 사람 이런 사람들이 다 연합을 해서 우리를 어, 어, 쳐들어오는데 정말 어, 우리가 어떻게 할 수가 없습니다. 우리로서는 대적할 힘이 없습니다. 근데 그 보고를 받은 어, 여호사밧 왕이 뭐라고 표현하냐면 두려워하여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두려워하여. 이 왕부터 두려워지기 시작했어요. 왜냐하면 도저히 뭐 그들의 세력과 자기를 비교해 볼 때 뭐 인간적으로 해서 어떻게 당할 만한 이런 계지가 되지 않는 것이죠. 그래서 두려워하여 하나님 앞에 낯을 향하여 간구하고 온 유다 백성에게 금식을 선포하였습니다. 아, 그리고 아, 유다 사람이 여호와께 도움을 구하여서 다 모여서 간구합니다. 아, 여호사밧도 하나님께 간구하고 하나님께 간절히 구하되 하나님, 주의 손에 권세와 능력이 있습니다. 오직 주님이 이 모든 걸 할 수 있습니다 라고 주님 앞에 간구했던 거죠. 그리고 만일 재앙이나 전염병이나 여러 가지 어려움이 있으면 주께서 성전에 와서 기도하라고 하셨고, 이 성전에 와서 기도하면 그 모든 어려움을 물리쳐 주신다고 하셨으니 우리가 이와 같이 하나님 앞에 간절한 마음으로 간구하오니 주께서 구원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이여 그들을 징벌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는 대적할 능력이 없고 오직 주만 바라봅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은혜를 주셔서 마침내 모든 백성들이 여호와 앞에 서서 간구할 때 하나님께서 모압과 암몬과 마온의 자손들을 다 물리쳐 주신 이와 같은 역사를 압니다. 그리고 우리는 오직 주만 바라봅니다라는 구절을 아주 잘 알고 있어요. 이와 같은 구절에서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 속에 오늘도 기도할 내용들을 살펴봅니다. 오늘 보면 백성의 회심이잖아요. 백성들의 회복이잖아요. 그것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들에게 임하는 것이잖아요. 자, 그러면 요약해 봅니다. 우리 앞에 공포가 있다. 그러나 그 공포와 어려움은 끝이 아니라 하나님으로 다시 시작할 수 있는 우리에게 새로운 시작이라는 것이 믿음을 가지고 회심과 회복을 이루는 사람의 전형적인 삶의 해석과 방법이어야 한다는 말이죠. 살다 보면 공포스러운 일이 있잖아요. 야, 이건 내 능력 밖이다. 나로서는 어떻게 할 수 없다. 살다 보면 정말 나로서 어떻게 할 수가 없어요. 이와 같이 먼지가 많이 일어나는데 우리가 그걸 어떻게 할 수 있겠습니까? 여러 가지 뭐 방법을 하고 나무를 심고 하는 것도 굉장히 오랜 시간이 걸리고 나라 간의 기후 협약을 맺어도 여러 날이 걸리죠. 당장 우리가 어떻게 하느냐? 삶에는 공포스러운 시간들이 있단 말이죠. 문도 열지 못하고 문 닫고 그 다음에 이러저러하게 마스크도 쓰고 하는 이런 것들 우리로서는 어떻게 할 수 없는 상황이 있단 말이에요. 가만히 있는데 뒤에 와서 한 대 쾅 때리는데 우리가 어떻게 해요? 가만히 있는데 차가 뒤에 와서 쿵 받는데 우리가 어떻게 하냐고요. 삶에는 여러 가지 어려움이 있단 말이에요. 그런데 삶에 이와 같이 공포스러운, 야, 이건 내 힘으로는 안 된다. 이건 정말 나는 여기서 어쩔 수 없다. 난 여기서 허무하게 무너지는구나. 여러분, 사람 한순간에 무너지잖아요. 한 뒤에 와서 망치로 누가 치면 그거 쓰러지는 겁니다. 우리 인생은 한순간에 무너진다고요. 그 한순간에 무너지는 인생. 근데 전에도 그런 적이 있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것들이 우리들에게 기운으로 다가올 때 다가오는 것이 뭐죠? 여기서 공포스럽다 그랬단 말이에요. 두려워한단 말이에요. 두려워, 두려워, 두려워하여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거기서 우리가 해석을 해야 된단 말이에요. 이게 나에게 무엇일까? 이게 끝이라는 말씀일까? 아니면 이것을 통해서 하나님의 은혜를 간구하여 하나님의 뜻을 이루라는 것일까를 우리는 생각을 해야 하는 것이죠. 그래요. 실패했다면 우리는 그 실패를 어떻게 볼 것인가? 어려움이 있다면 어려움을 어떻게 볼 것인가? 아무것도 없다. 아무것도 없는 것이 아니라 실패 경험이 있고 원인을 알고 우리는 여러 가지 그 가운데 어떻게 해야 될 것을 우리는 체득하게 된 것이죠. 여러분, 우리가 아, 이렇게 생각하면 됩니다. 끝장나 버렸어. 그럼 이게 정말 끝장인가? 아니면 이것을 가지고 하나님이 나에게 도구 삼아서 무엇을 이루게 하시는가? 그 해석이 우리에게 이루어지면 된단 말이에요. 병에 걸렸어요. 내가 이거 죽으라는 병인가? 아니면 이 병을 통해서 어떻게 하나님의 뜻을 이루라는 것인가? 늘 말씀드리잖아요. 우리들에게 어떤 일이 일어나서 거기에서 어, 어, 우리가 힘들다 어렵다 이것도 중요한데 가장 중요한 건 그 순간에 우리의 대처예요. 우리가 어떻게 할 것인가? 그러면 이것을 어떻게 해석해서 어떻게 갈 것인가? 저는 요즘 기도하는데요, 정말 이런 생각이 들어요. 우리가 한 사람이 천 명을 돕는 사람 되게 하옵소서. 이게 여호수아 말씀이잖아요. 여호수아가 맨 마지막에 에, 우리는 한 사람이 천 명을 감당한다 라고 말씀하잖아요. 너희는 한 사람이 천 명을 감당할 것이다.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저희가 이제 그 말씀의 은혜를 받아 벌써 이십 몇 년 됐다고. 이십 몇 년 됐다고요. 그래서 한 사람이 천 명을 돕는다. 그래서 한 사람이 천 명을 돕고 빵과 함께 복음을 전하고 인류애를 실천한다. 이게 이십 년 넘게 기도했단 말이야. 난 이제 하나님의 백성이 그런 사람이 돼야 된다고 생각해요. 아, 우리가 지붕을 뜯어 구멍을 내고, 이거 이십구 년 전에 이 교회 개척하기 위해서 기도하던 중에 받은 말씀이란 말이야. 근데 아직까지도 안 잊어, 안 잊어버리고 난 그 말씀 붙잡고 있단 말이야. 그럼 뭔가 이제 이루어져야 되잖아. 아니 뭐 하여간 뭐 제가 살아있는 한은 제가 놓지는 않을 겁니다. 그럼 한 사람이 천 명을 도와야 되잖아. 한 사람이 천 명을 도와. 그래서 제가 마음을 크게 하라는 거예요. 멀리 보고 가까이 보다 멀리 보고, 그 다음에 큰 틀에서 보고, 작은 디테일은 그 후에 보고, 보이지 않는 것부터 보고, 그 다음에 보이는 건 나중에 보고 늘 얘기하는데 이거는 뭔가 똑같은 원리 속에 이루어진단 말이에요. 일단 마음부터가 작아지면 할 수 있는 게 없어요. 사람이 위축되면 할 수 있는 게 없다고. 그러니까 우리가 아, 나는 처음부터 한 사람이 천 명을 도울 사람이야 라고 생각하고 우린 그렇게 살면 된단 말이야. 그리고 아 그래, 나는 인류애를 실천해야 돼. 나는 빵과 함께 복음을 전할 거야. 우리가 한 게 그냥 한 게 아니, 강단에서 한 게 그냥 한 게 아니야. 하나님 목사의 마음에 감동을 주시고 목사의 마음에 감동을 주셔서 성도들에게 그 말씀하신 것은 하나님이 하신 말씀이라고 생각되거든요. 그러면 우리는 야, 그러면 내가 한 사람이 천 명을 돕는다고 내가 한마디라도 기도했으면 나는 그 기도를 이루는 것이 내 삶이 아닌가. 우리 따라서 합시다. 기도를 이루는 것이 내 삶이 아닌가. 그건 그렇게 살아가야 된다는 말이야. 근데 한 때마다 안 돼. 할 때마다 안 돼. 그럼 이게 끝인가? 그럼 난 뭐하러 그런 기도를 하게 하셨는가? 자, 따라서 합시다. 뭐하러 나에게 그런 기도를 하게 하셨을까?
뭐하러 나에게 그런 기도를 하게 하셨을까? 아, 기도했으면 기도의 끝을 봐야 될 거 아니야? 기도를 했으면 기도의 끝을 봐야 될 게 아니냐고. 아, 실패하고 어렵고 힘들고 고통스러우면 그럴수록 우린 더 발딱 일어나서 하나님의 은혜를 이뤄야 되잖아요. 그래서 우리는 아무것도 없다 말씀드렸잖아요. 딱 깨져서 산산조각이 났어. 산산조각이 났으면 그걸로 끝이 아니야. 보니까 산산조각난 쪼가리들이 있단 말이야. 쪼가리들이 있잖아. 아무것도 없는 게 아니라니까. 산산조각난 그 쪼가리들이 있잖아. 쪼가리들이 있잖아요. 없어진 게 아니잖아. 조각만 났을 뿐이지. 그 쪼가리들이 있잖아요. 그 산산조각난 쪼가리들을 들고 우리는 우리의 삶을 다시 복원해내는 거예요. 그래, 우리의 삶 속에 하나님의 은혜가 있다는 것은 무엇이죠? 절대 우리는, 여러분 학교 다닐 때 질량불변의 원칙이라는 거 배웠죠? 우리의 삶 가운데 결국 모든 것은 절대 없어지지 않습니다. 어떤 형태로 있어도 하나님의 은혜는 그대로 존재합니다. 우리의 삶 가운데 하나님의 은혜는 존재해요. 그러므로 우리들에게 있어서 어떤 것이라도 우리는 붙들고 다시 일어나야 되는 것이란 말이죠. 여기서 봐요. 모압, 암몬, 마온의 자손들. 이들은 뭐 간이 담해낼 수 없는 거야. 이 모든 분위기를 볼 때 그때 이들은 어떻게 했죠? 그걸로 끝나지 않았단 말이야. 손에 뭔 쪼가리를 들고 일어났죠? 아, 그렇지. 하나님을 바라봐야지. 하나님께서 이렇게 은혜를 주셨지. 하나님께서 너희가 공포와 전염병과 모든 어려움이 있으면, 두려움이 있으면 너는 이 성전에 와서 기도하라. 그들은 그 하나님의 말씀을 생각했단 말이에요. 여러분 붙들고 있는 하나님의 말씀이 있잖아요. 그 동아줄 붙들고 하나님 앞에 가는 거란 말이에요. 그들은 그들 자신에 근거하지 않고 문제 해결을 여호와께 해결해 주기를 바랬단 말이에요. 여러분, 우리 인간의 한계가 있지 않습니까? 아, 우리는 잠 좀 안 자면 좀 피곤해요. 조금 더 자면 힘이 난다고. 밥 그저 한 이틀 안 먹으면 힘이 나. 아, 저 힘이 없어. 근데 다시 밥 먹으면 힘이 난다고. 정말 별거 아닌 존재죠. 여러분, 인간이 자기 자신의 모습을 잘 보려면 그냥 금식해 보세요. 당장 깨달아. 여러분, 내가 뭔가를 깨달, 뭐, 내 존재가 뭔가 생각하면 당장 일주일만 금식해 보세요. 사람 별거 아니야, 정말. 일주일만 금식해 보세요. 사람 별거 아니라고. 근데 우리가 뭘 그렇게 주장하겠어? 뭘 주장하겠어? 그러면 좋다. 그러면 내가 딛고 일어설 나의 끈은 뭐고 내가 붙잡고 당겨야 될 나의 동아줄은 무엇인가? 오늘 생각해보니까 여호와 하나님이란 말이죠. 주의 손에 권세와 능력이 있사오니 능히 주와 맞설 사람이 없나이다. 만일 재앙, 난리, 견책, 전병, 전염병, 기근이 우리에게 임하면 주의 이름이 성전에 있으니 우리가 이 성전 앞과 주 앞에 서서 환난 가운데 주께 부르짖은즉 들으시고 구원하리라 하셨나이다. 그들은 결국 뭐죠? 하나님께 하나님을 붙잡고 나왔단 말이에요. 하나님을 붙잡고 나왔다. 오늘 우리가 하나님 앞에 우리의 회심이 뭡니까? 우리의 회심이 역사적인 회심, 항상 예수를 믿고 역사적인 회심, 주님 앞에 돌아온 회심의 회복이잖아요. 마음이 변해 하나님 앞에 은혜를 입을 때 항상 역사는 그들 앞에 새로운 장면을 전개했단 말이에요. 자, 늘 말씀드리죠. 다시 한번 말씀드리자. 인생 단막극이 아닙니다.
제가 어디 가든지 이 말씀 꼭 한마디 해드리거든요. 인생 단막극이 아니다. 어느 날 문득 들어 쓰임 받는다. 이 얘기 어디 가든지 어, 이 말 하는데 은혜 안 받는 사람이 없어. 아니 그냥 인생 단막극 아니야. 딱 한 문장 얘기하면 모두가 다 집중돼. 어느 날 문득 들어 쓰임 받는다. 내가 온 얘기 해주잖아. 어느 날 문득 들어 쓰임 이 얘기하면요 모두가 다 조용해져. 왜 그럴까요? 인생 그만큼 가슴 아픈 겁니다. 인생 그만큼 실패가 많은 거예요. 인생 그만큼 그 앞에, 인생 그 앞에 그만큼 시련과 시련때가 많은 겁니다. 야, 이거 내 때가 이거 끝이 아니다. 예, 그래, 단막극 아니야. 나 또 내게 새로운 막이 있어 라고 생각하면 용기가 나는 거냐. 그래, 어느 날 문득 들었으면 받아. 그래, 껌껌한 옷장 속에서 그렇게 몇 년 있어도 한 번 딱 손에 들리면 그걸로 말미암아 빛나는 게 되는 거야. 그 사람들에게 용기를 준다는 게, 그게 은혜가 된다는 게 뭘 의미하고 있습니까? 인생이라는 게 힘들고 고통스럽고 어려운 거예요. 화려해 보이는 사람, 멋진 사람들 다 괴로운 게 너무 많아요. 저는 그래서 인생들을 보면 그렇게 불쌍해. 불쌍해. 아니 정말 너무 불쌍한 거예요. 왜냐하면 그냥 뭐 이렇게 저렇게 자기 주장하고 하는 사람, 소리 많이 내는 사람, 힘들고 어려우니까 그렇잖아. 고독하니까. 자기 존재에 대한 자신과 확신이 없으니까. 말 많이 하는 사람 그렇잖아요. 자기 존재 확신이 없으니까 한마디면 될 게 자신이 없으니까 여러 마디 하는 거잖아요. 목사도요, 설교 준비 잘 되면 짧게 해요. 길게 하면 준비가 부족한 거야. 그때는 여러분들이 환자구나 생각하고 기도하시면 돼요. 우리 인생 불쌍하지 않아? 우리 인생 불쌍하잖아요. 뭐 해보려고 했는데 안 되지. 우리 늘 얘기잖아요. 우리 단일원적으로 살았어요. 하고 싶은 거 못하고 해야 될 일하고 살았다고. 뭐 하고 싶은 일하고 살았어요. 우리가 해야 될 일하고 살았지. 그런데 그렇게 애를 쓰며 살았어도 정작 우리 손에 들려진 것은 별로 없단 말이에요. 이거 사는 것조차 주체스럽고 앞으로 인생이 어떻게 될 것인가, 내가 정말 몸이 지탱이나 해줄 것인가, 여러 가지 여건은 나에게 줄 것인가, 사람은 어떻게 될 것인가. 아, 제가 어저께 정성우 목사님, 정성우 목사님 그 저기 그 이렇게 그, 그 오십 주년 해서 이렇게 모임 그 같이 이렇게 모였잖아요. 어, 제가 여기다 딱 써놨어. 딱 써놨어. 죄송합니다. 나이 드신 분은 앞에 세우지 말아야 되겠다라고 써놨어. 말씀이 길어, 기시더라고. 말씀이 길어. 말씀이 길어. 어, 나도 나이 들면 어디 가서 기도만 해야지 나도 이렇게 뭐 얘기는 하지 말아야 되겠다 생각하고 제가 딱 써놨다니까. 나이 들어서 혹시라도 어쩔 수 없어서 한마디라도 해야 되면 딱 종이에 써서 그것만 읽고 오자.
처음에 제가 나이 드신 분들의 특징을 가만히 보니까요, 처음에는 짧게 하려고 올라가셔. 그러다가 갑자기 길어져. 갑자기 길어. 아, 이건 거의 예외가 없어. 거의 예외가 없어. 거의 예외가 없더라고. 그래서 제가 어디 가서 혹시 만에 안 해도 가급적이면 나이 들은 사람 앞에 서지 말자. 아, 아니 저는 다른 사람 안 가. 여기 나이 드신 분들은 많이 서세요. 괜찮아. 근데 나는 나이 대해서 가급적 나이 들면 많이 서지 말고 딱 기도만 해. 그리고 딱 그냥 짧게 반장이나 한 장 딱 써서 가서 딱 그거 이렇게 읽고 오자. 아니 목사가 뭐 써서 이렇게 읽는다는 거냐? 사람에게 짧, 그러고 읽는다는 거 알잖아. 짧게 하려고 읽는구나. 그럼 짧게 하려고 하는 그것에 감동을 받아. 내용이 아니라. 아, 제가 생각을 했다니까. 제, 제 계속 적어둬요. 제가 계속 적어두고 있다고. 그래서 나 앉아서 내 그, 왜냐하면 다 훌륭한 사람이고 당시대에 내놓으라 했던 분들이잖아. 그렇잖아요. 다 거기 다 대단한 직책에 있었던 사람들이라고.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 인생에는 뭐라고 말하죠? 때라는 게 공간적 요소가 시간적 요소에 의해서 지지를 받고 있다고요. 그러니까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될까? 그러면 날마다 그것을 우리가 깨닫는 순간까지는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를 받는 거예요. 저는 이 때를 따라 아름답게 하셨다라고 얘기하거든요. 여러분, 때를 따라 하셨다. 여러분 수많은 실패하셨죠? 수많은 어려움 겪으셨죠? 그때는 단 한 번에 모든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능력이 주어진다는 뜻이기도 해요. 단 한 번에, 단 한 번에. 제가 전에 이게 분당 오기 전에 그 동진 아파트 살 적에 테니스를 그 여기 한 뭐 조금 나갔었거든요. 그, 그 바로 우리 아파트 아래 또 테니스장도 있어서 제가 이제 아, 나 분당 개척하러 가면 내 운동을 좀 해야 돼. 그래서 테니스를 하러 갔다고. 그러니까 제가 이제 그 어, 이제 목사라는 걸 알아요. 이제 부목사 목사라는 거 아니까 또 제가 맨날 뭐 맛있는 거 이런 거 맨날 들고 가니까 잘해주시더라고. 근데 그 중에 중앙대학 교수 한 분이 있는데 이분 나이가 많아요. 나이가 많아. 나이가 많은데 뭐 테니스 너무 잘 치. 그, 그, 그 테니스장에서 내놓으라는, 테니스장에서는요 테니스 잘 치는 사람으로 위대한 사람이야. 테니스 못 치는 사람 사람도 아니야. 테니스장에서는 그러더라고. 계급이 그렇게 되더라고. 근데 저는 목사니까 그래도 뭐, 뭐 잘못해도 안타도 쳐주고 뭐 이렇게 처음에 다들 뭐 목사님 목사님 그러더라고. 근데 이렇게 잘 치는 분이요, 그럼 나이가 드니까 뛰지는 않아. 뛰지는 못하시지. 근데 거의 서서 쳐도 잘 치시더라고. 내가 어디로 치면 어디로 오고 이거 다 아시니까 자기 쪽으로 오도록 만들어서 서서 치더라고. 제가 그때 참 훌륭하다, 참 훌륭하시다. 그러면서 난 그분이 저에게 한 얘기가 있어요. 목사님, 테니스는 몸으로 치는 게 아니라 머리로 치는 겁니다. 생각하고 치는 거라 그러더라. 내가 치면 어디로 올 거 내가 미리 생각해서 치고. 나고 굉장히 한 삼십 년 됐는데 아직도 안 잊어버려요. 목사님, 테니스는 몸으로 치는 게 아니라 머리로 치는 겁니다. 그 그분은 가만히 서서 치는데도 잘해. 나이가 든다는 것은 그만큼 뭐죠? 모든 능력을 가지고 있고 자기 능력을 파악해서 자기가 가장 잘할 수 있는 한 번으로 끝내버리는 거잖아요.
우리 삶에는 때를 따라 아름답게 하셨기 때문에 모든 능력이 있어요. 나이가 드신 분은 나이가 드신 분의 그 단 한마디로 모든 걸 끝내는, 단 한마디로 모든 걸 끝내는 거예요. 그래요. 때를 따라 아름답게. 힘없는 사람 아무도 없어. 능력 없는 사람 아무도 없어. 나이 든 사람은 나이 든 사람대로, 또 젊은 사람은 젊은 사람대로, 어린 사람은 어린 사람대로. 애들은 웃기만 해도 자기 할 일 다 하는 거 아니야? 애들은 웃기만 해도 자기 할 일 다 해. 그렇잖아. 그러니까 때를 따라 아름답게 하셨다는 거야. 우리가 어떤 경우도 우리 능력 없는 사람은 없어요. 자, 따라서 합시다. 지금이 내 능력의 최고의 때입니다. 지금이 내 능력의 최고의 때야. 지금이 내 능력의 최고의 때예요. 그러면 그걸 가지고 우리는 하나님 앞에 일어나는 겁니다. 자, 그들에게 근거하지 않고 문제 해결을 여호와께 두고 간구하는, 그들에게 자신에게 근거를 두지 않고, 그러니까 내가 보니까 나 형편없어, 나 안 돼, 나 여태까지 실패만 했어. 근데 그걸로 생각하는 게 아니라 그 문제 해결을 여호와께 두는 겁니다. 자, 주의 손에 권세와 능력이 있사오니 주의 능히 주와 맞설 사람이 없나이다. 재앙, 난리, 기근, 전염병, 견제 모든 것 생기면 우리가 성전에 와서 그리고 주 앞에 와서 기도하면 주께서 들어주셨나이다. 이 생각하면 된단 말이에요. 그리고 뭐죠? 십이 절 오직 주만 바라보나이다. 대적할 능력도 없고 어떻게 할 줄도 몰라서 오직 주만 바라보나이다. 유다 모든 사람들이 아내, 자녀, 어린이와 더불어 여호와 앞에 섰더라. 그래요. 아이들까지도 다 여호와 앞에 섰더라. 그랬더니 하나님께서 모압과 암몬과 마온의 자손을 일거에 물리쳐 주셨잖아요. 우리는 이 장면을 보면 생각합니다. 회심이 뭘까? 주 앞에 오는 겁니다. 주 앞에 서는 것. 회복이 뭐죠? 주 앞에 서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 꼭 합시다. 자, 따라서 합시다. 한 사람이 천 명을 돕게 하옵소서. 한 사람이 천 명을 돕게 하옵소서. 빵과 함께 복음을 전하게 하옵소서. 그리고 뭐라고요? 인류애를 실천하게 하옵소서. 여러분, 조앤 롤링 얘기했잖아요. 해리포터. 누구, 이 사람 이혼녀요. 그리고 이 사람은 뭐 모든 거 너무 가난했어. 근데 자기가 이, 뭐 이런 소설을 썼는데 아무도 관심을 안 가져줘. 그래서 아주 뭐 여기저기 쫓아다니다 할 수 없어서 허름한 이와 같은 출판사에서 그걸 한번 출판을 해보자고 해서 했어. 근데 그게 해리포터가 된 거예요. 해리포터 일 편, 이 편, 삼 편, 사 편 해리포터가 된 거예요. 그 전까지 정말 너무 힘들고 배고프고 가난하고 어려운 슬픈 이혼이야. 근데 그 사람이 세계적인 작가가 됐죠. 그 책도 이만하게 두껍잖아요, 한 권이. 근데 그거를요, 애들이 그냥 그렇게 다 읽고 어른들도 보죠. 나도 해리포터 몇 개 봤어.
여러분, 우리 인생이라는 것은요, 오랜 기다림 속에 한순간 응축해서 폭발하는 거예요. 늘 말씀드려요. 역사라는 건 늘 한 게 아니라 한 정점을 찍어가는 거예요. 엘리야가 사실 한 게 뭐 있습니까? 갈멜산의 대전투잖아. 그 한 번으로 역사 속에 위대한 사람이 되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아직 끝나지 않은 거예요. 자, 따라서 합니다. 아직 끝나지 않았습니다. 아직 끝나지 않았습니다. 우리가 기도하고 있는데 우리에게 아직까지 하나님의 뜻이 있잖아요. 여러분, 우리 이건 난 정말 이거는 꼭 해야 돼. 자, 따라서 합시다. 한 사람이 천 명을 도웁시다. 빵과 함께 복음을 전합니다. 인류의 실천을 이룹니다. 이유 있는 축복, 논리 있는 축복, 근거 있는 축복. 그래요. 하나님 앞에 분명히 논리가 분명해, 이유가 분명해, 근거가 있어. 하나님 앞에 뭐 우리가 뭔 욕심 있겠어? 하나님 앞에 우리가 간구하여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데, 저는 우리 성도들은요 반드시 말씀 붙잡고 이러셨어야 돼요. 여러분, 은혜 받은 말씀 있잖아요. 그거 동아줄 삼아서 들고 이러셨어야 돼요. 마지막 순간까지, 마지막 순간까지 동아줄 붙잡고 이러셨어요. 그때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주의 뜻을 이루는 거예요. 오늘도 사랑하는 주의 거룩한 성도님들에게 하나님의 나라와 그 은혜와 은총과 능력과 영광이 함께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